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정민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유익한 내용들을 담아왔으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유니스왑, 이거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달 전체적인 알트코인의 모습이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불장이 왔다라고 생각이 들 만큼 폭등 나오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있죠. 자유니스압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현재 이유니스압에 엄청난 호재 이슈와 투자 소식이 전해들려고 있습니다. 자또 2025년도엔 트럼프 효과를 볼 수가 있는데요. 트럼프의 취임으로 인해 가상자산 친화적 기조가 더욱 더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그로 인해 대형 알트코인뿐만 아닌 여러 알트코인들의 관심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유니스압이 어디까지 상승을 해줄 수 있을지 어떠한 전망이 있는지 또 어떠한 호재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알트코인들의 전반적인 상황부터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자 일단 새해가 찾아온 주말부터 알트코인 시장의 불장이 찾아왔습니다 비트코인 이 1억 4천 5백만원대 회복을 시작으로 알트코인들이 줄줄이 불기둥을 뿜어주고 있는데요 자 아마 올해를 시작으로 트럼프 효과가 나타나면서 강세장이 현실화된 것이겠죠 자 글로벌 가상자산 데이터 조사 업체에서 집계한 공포 탐욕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불장이 시작된 날 76점을 기록을 했는데 이 지표의 수는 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인 공포를 또 100에 가까울수록 극단적인 낙관을 의미를 합니다 즉 이만은 현재 가상자산에 대한 수치는 굉장히 높다. 즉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인다는 말이겠죠. 자, 또한 지금 상승장이 나온 건 좋은데 이게 금방 끝나는 건 아닌가에 대한 두려움도 있으실 텐데 현재 이대세 상승장은 허리까지밖에 못왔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정립식으로 모으고 알트코인은 1분기가 최정점을 찍을 것이라는 분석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 또한 1월 2일부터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은 1월 2일부터 제가 체인바운티, 시아코인, 히포크랏, 하이파 이렇게 총 4종목을 추천주를 드렸었죠. 자, 체인바운티 같은 경우는 89원 부근에 제가 매우 사인 보내드렸고, 오늘 133원 부근인데 제가 뭐라고 보내드렸습니까? 130원 부근에 전량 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또한 시아코인 역시 8100원 부근에 제가 매우 사인 보내드렸고, 9400원 부근 넘어가면 전량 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론에 좋은 수익률 기록하셨을 텐데, 자, 또한 히포크랏 같은 경우에는 84원 부근부터 제가 매우 사인 보내드렸고, 115원에서 120원 부분에 전량 익절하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이파이 810원 안쪽으로 매우 사인 보내드리면서 940원 이상에 전량 익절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정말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돼서 정말 좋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었는데, 답장도 꽤 많이 보내셨어요 뭐, 감사하다는 말부터 선물, 뭐, 여러 답장들이 왔었는데, 제가 다시 답장을 보내드리는 건 힘들어요. 워낙 많은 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마음만 감사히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바라는 건 하나 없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자, 그 어떤 것보다 힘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또 제가 드리는 추천주 매일매일 연구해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모두 무료로 연락주신 분들에게만 드리고 있는데, 이 추천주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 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는데, 자, 제 개인 연락처를 잠깐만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 1 0 8 1 1 9 6514 다시 한번 0 1 0 8 1 1 9 6514번으로 간단하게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 주시면 제가 이 새로운 추천주 계속해서 또 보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또한 현재 이러한 알트코인 불장에서도 모든 분들이 수익을 보시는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상승할 때대불장이 나왔을 때 조금만 더 이런 상상 이런 환생에 빠지게 되면 결국 시장이 반전되면 실현된 수익을 잃게 됩니다 단계적인 구간을 걸어두고 수익을 확보해야 되는데 그 부분을 놓치게 된 거죠 왜냐 상승이 나오니까 자 또한 인내심이 부족하면 가격이 크게 상승이나 하기도 전에 섣불리 매도를 하게 됩니다 그럼 결국 상승이 나오고 수익 구간이 나올 때 수익을 볼 수가 없게 된다는 거예요 자신이 조사한 결과를 무조건 신뢰하고 성과를 내기까지 충분한 시간을 두고 시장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죠 자 또한 너무 많은 기술 지표 그리고 분석 이런 것들은 의사결정을 내리기 힘들게요. 어느 정도의 핵심 신호 몇 가지만 집중해서 거래를 할때 전략을 최대한 최대한 간소화해야 수익을 볼수 있게 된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오늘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종목들 뿐만 아닌 모든 코인 종목들을 보실 때 등락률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 등락률을 움직이는 게 바로 고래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거에 따라 천차만별이에요. 자, 특히나 대형 고래가 들어오냐, 또안 들어오느냐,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좌지우지됩니다. 자 자신이 보여주이있던 코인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특히나 중요하게 봐야 하는데요. 물려 있고 눌려 있다고 해도 고래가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따라가게 된다면 그 종목은 무조건 상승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고래의 움직임을 따라가는 게 특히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이 고래들 특히 대형 고래들이 움직일 때는 특징이라는 게 나타나는데요. 자 그런데 이거를 일반적인 홀더분들이 찾아가는 건 조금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지표 도움도 받고 차트를 어느 정도 설정을 해놓으실 줄 알아야 됩니다. 자 물론 자료와 정보도 그날그날 확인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차트 설정에 대해서 조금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료와 정보를 그날그날 찾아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져온 이 코인 백서를 좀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코인 백서엔 그날그날의 코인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자료, 이슈를 담아두고요. 매일매일 업데이트를 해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또그 외에 차트에 대한 설명과 설정법을 이렇게 담아두었는데요. 자, 보시면요, 상승장과 하락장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1~2년에 한번 정도밖에 나오지 않아 신뢰성이 굉장히 높은 움직이기 때문에 해놓으면 매우 유용하겠죠. 자, 다음으로 매수 시그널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다음으로는 조정이 나올 때, 반등이 나올 때 알려주는 방법. 자, 자그 다음으로는 상승장 초입부에 도달했는지 하락장 초입부에 도달했는지 알수 있는 방법인데 이렇게 설정해 놓으시면 여러분들이 알람을 켜두면 그 종목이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알림으로 받아보일 수가 있어요. 상승을 하는지 하락을 하는지 언제 사야 하는지 조정 구간이 오는지 이런 거를 전부 설정을 해서 알람을 해두시면 아마 코인을 하실 때 굉장히 유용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사양 중에 있는 거래소가 다양하실 텐데 모든 거래소에서 적용할 수 있는 방법도 적혀 있기 때문에 손쉽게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이 설정 방법에 대해서는 어려운 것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모든 분들이 이걸 사용하고 계시진 않아요 특히 새롭게 이 코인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더욱더 활용 가치가 높은 설정 방법입니다 자이 설정 방법이 대단한 방법이 아니기 때문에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설정 방법을 해보실 분들은요 아래에 제 개인번호 띄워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010-8119-6514 다시 한번 010-8119-6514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이 코인 백서 보내드릴 거고요 자그 다음으로는 제가 어떤 이벤트를 준비했냐 바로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넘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신년 프로젝트 트럼프 통장 넣어서기 이벤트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알트코인의 시대입니다. 자, 보시면은 트럼프 일가가 매수했다. 트럼프 발 코인 불장 의 대박난 이 회사 한달새78% 껑충 트럼프의 속셈은 따로 있었다 등등 대형 고래를 넘어서는 메가톤급 고래인 트럼프 일가의 매집이 포착된 종목으로 비트코인은 거들뿐 역대급 매수세 코인이 현재 등장했습니다. 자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언급으로 인한 상승으로 엄청난 거래량 즉 대형 고래들이 매집을 하면서 상승을 겨인해 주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상장 임박 이슈로 현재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자, 리플의 RLSD를 넘어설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이. 압도적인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종목이죠. 1월 말까지 최대 1,000% 이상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으로 메이저 거래소에 조만간 상장이 될 것이다라는 이슈가 등장하고 있으면서 또이 종목에 대한 새로운 XRP 코인을 출시해 조만간 승인까지 임박해 있습니다. 자, 또한 트럼프 일가 외 중국 대형 거래 매집이 포착이 되면서 1월 말 국제적 이슈가 해소된과 동시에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인데요. 현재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총 3개의 종목으로 아직까지 들어가기 수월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재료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자 가져와 봤습니다. 자, 트럼프 넘어서기 프로젝트 당연히 무료로 참여할 수 있고요. 아직까지 매직 구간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역대 수익률을 기록해 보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119-6514번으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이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자, 또한 현재 많은 분들이 매번 코인에 대한 이슈를 찾아보고 혹은 유튜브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새로운 정보가 있나 찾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물론 이 방법이 편하신 분들도 계실텐데 제가 그래서 따로 코인 무료 소통방을 오픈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다른 코인 어떠한 코인 상관없어요. 이 정도도 못할 거였으면 소통방 오픈하지 않았겠죠. 그리고 또한 아무런 대가 없습니다. 100% 무료로 오픈한 소통방 이벤트이고요. 또한 앞에서 말씀드렸던 히든 코인 정보와 함께 제가 지원금 지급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히든 코인 정보와 지원금을 받을 수 있도록 구독자 확인 후 보내드릴 건데요. 자그 어디서도 볼수 없었던 이벤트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시작한 거니까요. 많은 참여가 필요하겠죠. 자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 그리고 지원금과 히든 코인 정보까지 받으실 분들은요 아래 제 개인 번호 0 1 0 8 1 1 9 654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후 소통방 입장과 지원금 지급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에서 마무리하면서 내일은 더욱 더 없구나. 알찬 정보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